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저는 오늘 동산동 해밀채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 초입에 있는 숲세권으로 고양 스타필드 하나로마트 입점되어 있고요. 버스 삼송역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정말 잠깐만 들어오면 이렇게 숲세권인데요. 자, 저와 함께 오늘도 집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자, 거실의 모습이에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기 위해서 뻥 뚫어져 있는데요. 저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거실 창문만 열면 숲속 view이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예요. 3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지금 보이시는 곳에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한번 보실까요? 다용도실 공간은 이렇게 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보조 주방을 넣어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옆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사이즈 아이들 방으로 쓸만한 공간이 잘 빠져 있습니다. 화이트톤 벽지가 정말 깔끔한데요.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둥근 거울이 정말 이쁘네요. 다음은 우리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도 저기 뻥 뚫린 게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올 자리예요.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이고요. 그리고 햇살이 정말 좋아요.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미닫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안방 창문이 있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화장실은 환기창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있고 없고가 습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거실 한번 보실까요? 자, 중문 3연동 도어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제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집소녀에게 연락주세요.